극성 연습 문제입니다. 원자 번호가 연속이고요. 이주기 원소라고 나와 있습니다. A, B, C, D의 바닥 상태 원자의 홀전자수와 전기 음성도. 그럼 홀전자수가 한 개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가 있고요. 전기 음성도 크기를 주어졌네. 그럼 하나씩 보면 A는 홀전자수 하나의 전기 음성도 가장 크네요. 플로린. 그러면 C는 두 개의 그 다음 전기 음성도를 가졌으니까 산소. 순서대로 잡으면 질소, 전기 홀전자수가 두 개짜리고 질소보다 전기 음성도 작은 탄소, B는 붕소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기역 결합각 BA3, BA3는 BF3가 되겠네요. 그러면 결합각 120도의 평면삼각형 무극성 분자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EA3는요, 질소와 즉 플로린 세암 원자로 이루어진 NF3, 결합각 약 107도 삼각분 형태 극성이고요. 그럼 결합각은 BA3가 EA3보다 120도고요. 얘는 약 107도가 되겠네요. 크다. 그 다음 니은 쌍극자 모멘트의 합은, 이건 쌍극자 모멘트 합이라는 것은 분자의 극성 여부를 물어보고 있네요. DC2면 CO2 무극성 0, 그럼 DA4, DA4가 CF4, 정사면체 무극성. 그럼 쌍극자 모멘트 합은 둘 다 0이 나오면서 같고요. 그 다음 비공유 전자쌍수는 ECA, ECA, FNO네요. 이거는 구조까지 다시 한번 그리면 질소를 기준으로 플로린, 비공유 세 쌍, 여기는 이중결합으로 산소, 비공유 두 쌍, 약 120도에 구분형 구조를 갖는 극성 분자고요. 그럼 비공유 전자쌍수는 총 몇 쌍입니까? 9쌍이 나오고요. ADE, ADE는 FCN이네요. 그럼 FCN은 비공유가 질소의 세 쌍 있고, 아니, 질소의 한 쌍, 플로린의 세 쌍이 있네요. 그러면 총 4쌍. 따라서 비공유 전자쌍수는 ECA가 ADE의 2배이다. 잘못 나왔지. ECA는 비공유 전자쌍수가 총, 6쌍이네요. 네, 잘못했네. 1.5배가 되겠네요. 틀렸네요. 정답은 기역, 니은.